안녕하세요. 출근하는 Marco입니다. 오늘은 에어로프레스라고 하는 커피 추출 도구랑 그 추출 도구를 가지고 하는 대회 얘기를 할게요. 에어로프레스라고 하는 핸드 드립 추출 도구가 있어요. 뭐 핸드 드립의 도구는 아니고 에어롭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커피를 추출하는 추출 도구예요. 에어롭이라고 하는 회사가 예전에 그 강아지들 그 원반 던지기 할 때 그 원반 만드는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회사에서 장난감을 만드는 것 같은 느낌으로 추출 도구를 만들었는데 주사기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커피를 그 실린더 맨 앞쪽에다가 커피 가루를 넣고 주사기처럼 물을 넣은 다음에 주사기처럼 뒤를 이렇게 밀어 가지고 커피를 내 힘으로 눌러서 추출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드립을 내리는 중력의 힘으로 물이 떨어지는 거라기보다 사람이 인위적으로 힘을 좀 가해서 압력을 아주 약하게나마 만들어낼 수 있는, 그래서 커피 가루를 더 가늘게 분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추출 도구예요. 뭐 에어로프레스라고 검색해 보시면 나올 건데, 이 추출 도구가 나온 지 꽤 됐어요. 한 10년 됐나? 저도 뭐 그때 당시에 처음 나왔을 때 사가지고 뭐 메탈 필터니 뭐 오링을 껴가지고 물이 새는 걸 방지한다느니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도구들을 사서 추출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독특하죠. 지금 물 부어가지고 중력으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처음 보는 도구였고, 이런 식으로 커피를 추출해도 되나 싶을 정도의 좀 새로운 센세이션이 있었던 커피 추출 도구인데요. 그 도구를 가지고 커피를 어떻게 추출해도 되는 대회가 생겨났었어요. <laughs> 사실 생겼는지는 언제부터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한국에서부터 할 때마다 관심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대회는 약간 파티하는 것처럼 사람들 모여가지고 커피를 추출하고 프레젠테이션 하면서 설명하거나 그러진 않고 정해진 콩이 있어요. 원두가. 그 원두를 가지고 다양한 방식으로 그 도구만을 이용해서 커피를 추출하면 심사위원들이 누가 커피를 추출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한 3잔을 먹어보고 그 중에서 맛이 있는 컵을 딱 찍어요. 그래서 그게 토너먼트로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승자를 가려주면 우리나라의 대표가 되는 거고, 그리고 지정되어 있는 세계의 어느 세계 결승전을 하는 그 나라가 지정된 나라로 가서 국가대표로 대회를 또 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은 대회입니다. 사실 커피 대회라고 하는 게 얼마 전에, 며칠 전에 강릉에서, 오늘이 준결승, 오늘이 결승전을 하는 날이구나. 강릉에서 하는 KBRC, WBRC라고 하는 월드 바리스타 챔피언십 브루잉 세션에서 하는 핸드드립 대회, 이런 것들은 좀 준비하는 게 많이 어려워요. 상대적으로 좋은 콩도 찾아야 되고 프레젠테이션도 짜야 되고 연습도 해야 되고 좀 많이 어렵습니다. 참가하는 티켓을 구매하거나 아니면은 참가비를 내고 참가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건데, 그래서 그거를 참가해야 되는 용기를 가지는 것과 그 참가해서 성과를 내기 위해 준비하는 과정들이 비용과 시간이 꽤 많이 들어와요. 에어로프레스보다는 이라는 거예요. 에어로프레스 대회는 콩이 정해져 있고 로스팅까지 해서 되어 있는 원두를 받다 보니까 내가 콩을 준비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모두 동일선상에서 출발을 하는 거예요. 비싼 콩을 쓰지 않아도 되고, 그래서 콩값이 비교적 적게 든다. 막 수십만 원, 이번에 대회 같은 경우는 300만 원짜리 쓰는 사람도 있죠, 1kg에. 그러다 보니까 콩에 대한 부담도 없고 에어로프레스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추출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도구를 하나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렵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외우거나 연습할 필요가 많이 없는 거죠. 다만 내가 그 콩으로 에어로프레스, 그 내 물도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내가 그 받은 콩과 또 동일한 도구 놓고 물, 그리고 필터를 어떻게 바꾸거나 추출 방법을 어떻게 바꿔서 맛있게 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콩 한 잔만, 커피 한 잔만 딱 추출해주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도전을 하세요. 저도 예전에 한번 나갔었는데 떨어지긴 했지만 되게 재밌었어요. 준비하는 과정도 내내 재밌었고, 거기서 시연하고 대회하는 그 대회장 자체가 되게 캐주얼해요. 마실 것도 있고 사람들이랑 이야기도 할 수 있고, 그래서 동종업계에서 계신 아니면 커피라고 하는 그 매개를 가지고 관심사가 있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쓸 수 있는 좀 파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80명 내지는 한 몇십 명 안 뽑거든요. 그 대회를 할 때 참가자를, 그 참가 티켓을 한 번씩 그 인터넷에다가 SNS에 공지를 하고 팔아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무슨 임영웅 콘서트 티켓, BTS 콘서트 티켓 사는 것처럼 1분도 안 돼서 끝납니다. 그래서 제가 한 번밖에 참여를 못한 이유도 티켓을 한 번밖에 못 샀어요. 매년 도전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잘 사시는지 모르겠어. 한 28초, 30초면은 다 나간다고 분명히 정시에 돼가지고 시간이 돼서 클릭을 딱 하면은 <laughs> 들어가져요. 그래서 결제창에다가 결제 정보를 입력하면 되는데 그걸 엄청 빨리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못 샀습니다. 엊그저께 했는데 저희 동료들도 우리는 이랬거든요. 스케줄 주말에 행사를 하면 사실 빼기가 어려워요. 바쁘니까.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티켓을 구매해서 참여하시게 되면 남겨져 있는 직원들은 힘들겠지만 보내드리겠습니다. 휴무를 행사하는 날에 맞춰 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저도 도전을 했지만 실패해서 아무도 대회에 <laughs> 참가하지 못했다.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 대회는 티켓을 구매하는 게 예선전이라는 얘기가 있죠. 재밌는 취지의 대회가 매년 열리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한 2년 못 열린 걸로 알고 있는데 다시 코로나가 끝나고 이런 재미있는 행사들이 계속 진행돼서 좀 좋고요. 이거는 꼭 바리스타가 아니라도 나갈 수 있어요. 일반인분들, 커피에 취미가 있으신 분들도 에어로프레스라는 도구를 한번 사보셔가지고 집에서 커피 한번 내려보시고, 이 도구 꽤 재밌는 도구예요. 가지고 있으면 캠핑 가서 커피 내리기도 수월하고요. 왜냐면 이게 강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내열 플라스틱. 그러다 보니까 깨지지도 않고 갖고 다니기도 수월하고요. 추출하기도 편합니다. 여러 가지 방면으로. 그리고 일반 드리퍼보다 훨씬 더 진한 커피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왜냐면 사람의 힘으로 밀어가지고 물을 통과시키다 보니까 훨씬 더 가는 입자, 훨씬 더 진한 커피 만들 수 있어서 우유에 섞어 먹기도 좋고. 그래서 이 에어로프레스 장비를 하나 사서 집에서 취미로 한번 커피를 내려 먹어 보시고 한번 나가볼까 하는 생각이 드시면 에어로프레스 대회 내년에 또 할 거예요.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이 대회는 상금도 있고 상품도 있고 1등 하시면 우리나라를 <laughs> 대표해서 개최지에 갔다 온 항공권도 제공이 됩니다. 이번에는 개최지가 호주예요. 그래서 호주 여행 가보고 싶으시면 한번 도전해볼 만하고, 말씀드렸다시피 커피만 맛있으면 돼요. 이걸 어떤 방식으로 내리든 상관없어요. 에어로프레스를 가지고 내려서 커피가 맛이 있으면 되는데, 프레젠테이션이나 막 이렇게 어려운 작업들이 필요 없으니까 정말 객관적으로 심사를 하러 오신 분들이 먹어보고 맛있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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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진짜 여러분이 우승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 한 100명에서 80명 정도로 시작을 하는 대회니까 뭐 100분의 1? 80분의 1이면 여러분 로또 산 것보다 낫습니다. <laughs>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취미로 가지고 뭐 커피가 업이 아닌 분들도 할 수 있는 대회니까 이 대회 내년에, 올해는 끝났고요. 내년에 한번 에어로프레스 1년 재밌게 써보시고 내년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래서 내년엔 저도 꼭 신청을 해서 참가를 한 다음에 대회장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